일본의 도시락은 어떻게 일상과 문화를 담아낸 특별한 음식이 되었을까? 일본의 도시락 문화, 즉 오벤토는 단순히 음식을 담아가는 행위를 넘어 일본인의 삶, 미학 그리고 공동체 의식을 반영하는 중요한 문화적 상징입니다. 그 역사는 천년 이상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도시락의 기원은 헤이안 시대로 알려져 있습니다. 당시 귀족과 사찰의 승려들은 야외 활동을 위해 말린 곡물이나 떡을 작은 주머니에 담아다녔는데 이것이 일본 도시락 문화의 가장 초기 형태였습니다. 무로마치 시대에 들어서면서 도시락은 한층 발전합니다. 전투에 나가는 무사들이 빠르게 먹을 수 있도록 만든 간편식 형태의 도시락을 사용했고 차 문화와 함께 야외에서 식사를 즐기는 노노이리 풍습이 생기며 나무함, 칠기함에 음식을 담아가는 문화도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에도 시대는 도시락 문화가 폭발적으로 성장한 시기입니다. 가부키 극장과 노 공연장에는 도시락 상자를 들고 공연을 관람하는 관객들이 넘쳐났고 여행 문화가 발달하면서 에키벤, 즉 기차 도시락의 전신이 등장합니다. 이 시기부터 도시락은 단순한 식사를 넘어 어디서나 즐기는 일본인의 미학으로 발전했습니다. 근대 이후 철도망이 확충되자 지역 특산물을 담은 다양한 에키벤이 등장하며 도시락은 다시 한번 전성기를 맞습니다. 밥과 반찬의 균형, 계절감, 색채 조화 등 일본 특유의 세심한 감각이 도시락을 하나의 예술로 끌어올렸습니다. 현대의 도시락 문화는 더욱 다양합니다. 편의점 도시락, 캐릭터 모양의 교우벤, 화려한 고급 도시락까지 도시락은 일본인의 생활 리듬에 맞춰 끝없이 변화하며 사랑받고 있습니다. 작은 상자 안에 담긴 정성, 균형, 정서. 일본의 도시락은 일상 속에서 문화를 전하고 관계를 이어주는 아주 특별한 형태의 음식 문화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